ZCD 어린이 카주 6종 세트 리뷰 영상입니다. 카주 악기 입문자를 위한 다양한 색상의 카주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깜찍한 ZCD 어린이용 카주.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악기로 성인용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보관도 편리해요. 지금 33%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음악적 감성을 키워주세요. 4위입니다. 음악의 즐거움을 더해줄 메탈 카주 6개 세트. 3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특별한 떨림막 6개와 함께 만나보세요. 9800원의 이 놀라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자단목 카주로 즐거운 음악 시작. 혼합 색상으로 더욱 특별한 나만의 악기를 만나보세요. 8300원으로 감성적인 연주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음악의 즐거움을 더해줄 위고뮤직 ST-J43 프렌치 카주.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고 8000원으로 훌륭한 연주를 시작할 수 있어요. 기타 반주에 맞춰 허밍하면 더욱 풍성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 1위입니다. 앙증맞은 핑크색 위고뮤직 더블 카주로 음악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기타, 우쿨렐레 반주에 찰떡, 휴대도 간편하답니다. 지금 바로 10,000원으로.